위대한 왕. 위대한 왕이라. 하긴 원래 4명 다 그거죠? 장작의 왕이죠. 아 뭐야. 제가 죽인 3명도 장작의 왕. 엘드리치랑 뭐야 불사대랑 요미랑 다 왕이죠. 자 이것들아 놀아주시면. 뭐야? 왜 이렇게 안 아프지?
뭐 어찌됐든 비극적 우정이죠.
아 근데 지금 뭐야 지그벨트는 어쩌다가 친구가 된 거지? 어딜 안 때리고 가만히 보고 있어 이거. 어딜 쳐봐. 아 미안해. 봐주세요 절. 눈으로만 봐주세요. 건들지 마시고.
과거의 동료였던 듯.
뭐야? <laughs> 잠시만. 이거 사네. 이거 죽네. 살았다.
잡혔다.
뭔가 되게 피하는 듯 표정.
그거 왼쪽으로 구르셔야 됨. 툭직.
야 이거 나도 돌 줄 알아 임마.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아우 왜, 아 마법 쓰는 거구나. 아파한 줄 알았네. 임마 엉덩이 쳐버리지 그냥. 엉덩이 쳐버리지. 약간 설리반 하요왕 같은데. 미안해. 하요왕 아니야. 너 세다. 마법 쓴다 마법 쓴다. 빼고 붙어서 때려주고 빼주고. 역경지 때문에 못 피하겠네 때리면. 흐흠. 나 잡으려고 하는군 애송이 녀석. 뭐야 뭐야 뭐야.
골드나 무희, 둘 다 설리번이 파견한 출장기사예요.
왜 그래 왜 그래. 그만해. 어지러워 어지러워. 내가 어지러워. 아 미친놈. 아 이게 이 페이지구나. 오 미친. 때릴 타이밍 주셔야죠. 와우. 이게 패링 되려나?
아, 설리번 선생님의 그림자는 어디까지인가?
아 갈리번. 약간 패링 냄새가 나는데. 패링. 헬렌 켈러였나? 눈을 가리고 있더라니. 흐흠. 생각보다 약간 빈틈이 없네. 야야 왜 그래. 아 미안해. 아 그만 쫓아 제발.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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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잘 보고 엉덩이 때려주고. 역경직 미쳤다리?
일단 3트 시작.
아니 간을 보지 얘는? 아, 2타구나 기본적으로. 아, 제발 역경지가. 오케이, 이거 3방. 아! 개같은 놈. 패턴이 아직 못 익었네. 예. 두 방만 때리고 빼자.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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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후후.
만피 아니면 죽었을 텐데.
만필 언제 유지해줘야죠. 오, 아파라. 아니, 리치가 미쳤네. 어디 귀여워. 이페지 너. 좀 볼드칼인 것 같은데? 아이고, 이거 미쳤어. 이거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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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엘드리치 화살급으로 회전하네. 와, 이거 타임 언제 때려야 되지?
골드는 해머죠.
아, 그렇네요. 저 뭐였지? 이로실의 직검인가 저게? 아, 미친놈아! 이 패 때 언제 때려야 되는 거야?
그냥 무희의 쌍마검, 무희는 쌍칼.
아, 그래요? 아,
그리고 저 쌍마검 3중속성.
삼중이라고요? 물리, 빙결, 화염?
물리 플러스 화염 플러스 마력.
마력이에요? 빙결이 아니라? 어우, 좀 얘들아 눈치 없니? 아! 개빠르네. 왜 그래, 왜 그래 얘들아. 아니, 죽어도 저기서 죽었니? 전 놓치면 안 돼. 소중한 소울이야. 오케이.
사트.
와, 완전 미친 박자네. 때리는 속도랑 소리랑 타격이랑. 아, 나 왜 그럴까? 뭐야 이건. 슬격을 하네. 예. 다리 잘라버리지 그냥. 이것도 공격이야? 와.
흐물흐물.
엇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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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박.
야, 미쳤다 <laughs> 진짜. 한층 더 역겨우시군요. 패링 되나 이거? 아우, 맞았어. 울었다 진짜. 아, 제발 이 페이지 안 왔으면 좋겠다. 빨리 왔으면
안디용.
안 돼요? 와, 그건 설리번보다 어렵네 그러면. 불 붙었다 이 미친. 불 지르네 함부로. 왜 그래. 아, 이 페이지다. 공포와 절망 이 페이지. 아, 미안해 미안해. 내가 괜히 깝쳤다. 괜히 깝쳤지. 스태미나 작살나겠는데? 그 전에? 오케이 오케이, 살았다. 미친놈아, 따라오지마 제발. 아, 이거 뭐야, 팔란 대검 쓸 수가 없네. 나 왜 그래. Backstep 해야지. 아, 미친 벽아. 이때 쓰라고 잠불에 있는 거지. 후, 일로 와라. 상대해주지. 나 풀파로 간다. 나도 이 페이지다. 하고 들어. 옆으로 굴러. 찔러. 체력도 엄청 많네. 야. 예. 아, 미친 타이밍 놓쳤다. 안 돼! 와, 씨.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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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하, 진짜. 와, 박자 한 번 놓치면 그냥 맞아 죽네, 미친. 이거를
소울이 아까우십니까? 그럼 귀환. 소울 먹고.
아닙니다. 깰 수 있죠? 잠을 몇 개 했어? 14개? 어딨어 내 소울? 저기 있지? 이해할 수가 없네. 임마. 박자 미쳤네. 두 번 굴러야 되네. 이거 소리 듣고 피해야 되는구나.
와우, 역겨운 타이밍. 미쳤다리. 엉덩이 내밀어. 뭐야, 아파하는 건가? 1패는 이제 대충 할만한데 2패가 문제네. 아니구나. 1패도 빡세네. 왜 안 닿는겨? 야. 발동 엄청 빠르네. 얘 이상한 짓 한다. 콕? 야, 오케이. 이거 살았고. 오, 찌르기도 쓰네. 역겨운 녀석. 아니 벌써 이 페이지는 에바 세바지. 이때 엉덩이에서 붙어 때릴 수 있는데 못 붙었네. 어우 야, 엇박자 미친. 뭐야, 이상한 거 일어났는데. 허허허. 아, 3탄이? 4탄이! <laughs> 아, 이게, 아, 미쳤네. 2타 때만 때리면 안 되는구나. 아, 빡세다 이 페이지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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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2패 때 극딜할 수 있는 찬스가 안 나오네요. 비켜. 아, 얘 너무 발등이 빨라.
육트 시작.
아, 비켜. 안돼. 잡는 거다. 야, 이걸 왜 맞지? 소리 들었잖아. 아니. 아, 역경지 너무 심하다. 극혐이야. 아. 아, 이렇게밖에 못 때리겠네. 와. 아, 맞는 리액션이 때려주는 거네. 그건 알아, 임마, 패턴. 아, 미친! 뭐야! 미쳤다리.
뭐야 이거. 아니 잠시만 꼈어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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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 살려줘 제발.
근데 많긴 해.
아! 오케이. 만피를 유지하고 있죠. 잡힐까봐. 그대로 패자. 엉덩이에 붙어가지고. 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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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아. 방향 왜 바꾸는 거야 갑자기. 야, 진짜 쪼잔하게 싸워야겠네.
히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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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읗.
야, 너무 너무 이거 내 성격이랑 너무 안 맞는 게임인데? 얘 보스는 극딜을 할 수가 없네. 어, 야, 아, 미안해. 방심했어. 얘는 뭐 잡는 순간 찔러서.
실투 시작.
좋아, 쉬워. 안 맞고 하자, 안 맞고. 아, 비켜. 어딨어? 나 잡고 있었니? 나 여기 있는데? 어, 뭐야? 둘 다 이상했다. 오케이. 이거 타이밍 대충 알았고. 내 리치는 놀랍고. 아, 왜 그러는 거야 자꾸. 저 숨소리에 맞춰 나 공격을 하네. 어, 아, 이 페이지는 저기 불꽃 나오죠? 오케이. 1편 대충 알겠는데 2페가 너무 어렵네. 어? 와, 이건 약간 박자가 늦구나. 아, 왜 두 번 구른 거야? 한 번 구르면 되는데. 아, 찌르기야 이거. 오케이. 아, 바보야. 늦었어. 어, 예. 한 번 더 휘두르고 붙어서 때린다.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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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죽어, 죽어. 여기서 죽어. 죽는다고 멍청아. 아, 진짜 역경직 미친 게임아. 구르기 10번 눌렀는데 씨. 아, 특대검으로 안 되나?
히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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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읗.
빡세군. 첨란의 현검 이거.
아, 얘 미쳤네. 얘 망할 놈 때문에. 풀피 유지가 안 되네.
팔란각검이 칼 한 번 휘두르고 다음 동작이 바로 안 나가죠. 그 때문에 힘드신 듯. 칼트 시작.
아이고, 좀 다 알아. 역전적이 지금 리치라도 길어야 될 거 아니야? 아, 진짜 마지막에 이 정도. 집중하자, 집중. 잡는 거야 이거. 뭐야, 잡는 게 아니네? 가자. 아, 초음앞에 뺀 게 스태미나 이게 적응이 안 되네. 그거 안 걸려 이제. 야, 반속이 장난이 아니신데? 야. 아, 벌써 2페이지야 미친놈. 빼, 빼, 빼. 와, 탑블레이드야 미쳤어. 이때 한 대 빼주고, 이때 한 대 때렸어야 되는데 못 놓쳤고. 두 번 돌고, 세 번. 많이, 세 번밖에 안 때리네. 일단 보자, 보자. 제발 역경지가 제발 그만둬. 나 괴롭히지 말아줘. 뭐 하는 거야? 아니, 아, 미친놈아. 먹을 시간만 제발. 신이시여, 엘드리치님 제발. 지금 가오를. 와, 몇 대 때리는 거지? 쪼잔하게 간다. 엉덩이 찔러버리지. 뭐야. 아, 데미지 주는구나. 오케이. 엉덩이 때려주고. 오케이, 쪼잔하게 가자. 야, 씨. 뒤 벽 있다. 오케이. 인지하고 먹어주고. 찔려주고.
얼굴 무섭게 생겼네. 얼굴 한번 봐주고, 먹어주고, 불러주고, 찔러주고, 한 대 더 일러주고, 살짝 피해주고, 때려주고. 아, 큰일났다리. 오케이, 안 죽었다. 죽어? 안돼, 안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죽어, 니가 죽어, 니가. 망할 놈아. 아, 빡센 친구였다. 와. 무예 소울. 야, 소울도 지켰다.
음음.
야, 개같은 놈아, 너 뭐야? 정체가 뭐야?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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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아, 빡세다. 와.
조금 힘든 친구.
야, 욕심을 버려야 되네요. 진짜 무심의 마음으로 진짜 이타를 때리지 말자, 이타를 때리지 말자 이러고 깼네요.
화토풀.
뭐야, 뭐야? 야야야, 목. 미친. 개. 오, 미쳤어. 와, 진짜 베르세르크다.
저 토마토 주스 마시고 갑시다.
이런 거는. 저거 뭐가 된다고요? 저 무게로 이동하는 거면 그냥 물 벗어도 되지 않나? 오케이, 가자. 아, 패링 됐으면 더 해볼만 했을 것 같은데. 오, 장작이왕 상태 됐네. 쟤도 아닌가? 보스점에 원래 되나? 아, S백 하나 남았네. 와, 이제 끔찍한 놈이었다. 아, 메시지 한번 읽고 갈까?
화토풀.
아, 맞네. 핫도풀. 공격의 시간이다. 뭐야, 왜 안 읽어줘요? 해냈다.
보스 잡으면 장작이 됨.
뭐.
화토풀 지켜요.
아, 일단 마을 갔다 와야겠어요. 아. 차가운 골짜기 볼드보다 무기가 훨씬 센데? 야, 출전기사 사이에 이런 격차가 있다니. 제가 소울을 만땅으로 모아놨습니다.
Welcome, speak. Very well, then touch the ignite.
레벨업 시켜주시죠. 체력 찍을까?
May these souls
방패는 못 끼니까 지금.
manifestation
가자.
잡 출전기사도 3마리 있잖아요.
Farewell, Ash may the
3마리나 있어요?
Welcome, speak.
일단 가자.
Farewell, Ashen One. May the
나이스 조각 있나? 없구나. 좋아, 가자.
챕터 2에서 이루실 직검 주던 것도 출전기사.
근데 저, 아, 걔랑 볼드랑, 아, 무이랑 아닌데? 잡.